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찍이 한국을 동방의 등불이라고 칭한 인도의 시성 타고르는 집안의 가사일을 돌보는 하인을 두고 시작활동에 전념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인이 제 시간에 나타나지 않자 타고르는 좌불안석이 되어 어쩔 줄을 몰랐지요. 몇 시간이 지나도 하인이 여전히 모습을 보이지 않자 화가 단단히 난 타고르는 마침내 하인을 해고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런데 정오 무렵 하인이 조용히 나타나서는 묵묵히 조반을 짓고 세탁과 청소 등 가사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잠자코 지켜보던 타고르는 마침내 화가 극에 달해서 하던 일을 그만두고 당장 나가! 라고 소리쳤지요. 하지만 하인은 허드렛 일을 계속하더니 잠시 뒤 나지막하면서도 아주 무거운 목소리로 어제 제 귀여운 딸아이가 죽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연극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The show must go on. 영국의 극작가 윌리엄 셰익스피어는 세상을 무대로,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무대 위에서 연기를 행하는 연극배우로 생각했지요. 따라서 그는 자신의 비극 작품 맥베스에서 맥베스의 독백을 통해 인생의 허망함과 죽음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일이 오고 또 내일이 오고 또 내일이 와서 삶의 마지막 순간을 향해 하루하루 종종걸음으로 기어가고, 우리의 모든 과거는 어리석은 자들이 티끌로 돌아가는 죽음의 길을 가르쳐 준다. 꺼져라 꺼져 단명한 촛불아. 인생은 단지 걸어다니는 그림자, 가련한 연극배우. 주어진 시간 동안 무대에서 뽐내고 안달하지만 그 시간이 지나고 나면 더는 아무런 소리도 들을 수 없어. 그것은 백치가 떠들어대는 이야기, 소음과 분노로 가득하지만 아무런 의미도 없어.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주어진 생애 동안 나름대로 역을 하면서 삽니다. 왕의 역을 하는 사람, 거지의 역을 하는 사람, 바보의 역을 하는 사람 등 천차만별이지요. 하지만 마침내 연극이 끝나 모든 조명이 소등되고 무대의 마지막 막이 내리면 그때 우리는 왕도 거지도 바보도 아닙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의 종말을 알리는 마지막 조종이 울리고 나면 우리는 너나 할 것 없이 벌거숭이가 되어 모두 자연으로 되돌아갑니다. 우리가 인생의 종말인 죽음을 너무 지나치게 의식하다 보면 자칫 우울증에 빠지기 쉽고 또 생을 엮어가는 과정에서 열정을 잃기가 쉽습니다. 반대로 숙명적인 우리 인간이 우리 앞에 놓여있는 죽음에 대한 인식이 부족할 때 우리는 무가치한 것들에 그릇된 가치를 부여하고 또 추구할 가치가 없는 것들을 추구하느라 귀중한 생을 낭비하기가 쉽습니다. 애플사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곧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은 인생에서 결단을 내릴 때마다 아주 중요한 도구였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집행유예 상태의 사형수로서 생을 영위하는 것이며 하루하루를 사는 것은 점점 죽음을 향해 다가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때때로 깨닫는 것은 마음에 좋은 명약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살아있는 매 순간 메멘토 모리, 즉 죽음을 늘 상기해야 합니다.
미국 시인 월트 휘트만은 오 나여, 오 인생이여라는 시에서 화려한 연극은 계속되고 그대는 연극에서 한편의 시가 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이라는 무대에서 저마다 연극의 주인공이 되어 모든 조명이 소등되고 무대의 막이 내리는 최후의 순간까지 맡은 바 자신의 역에 충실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햇빛은 찬란하고 인생은 귀한 것이니까요. 감사합니다.